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경매는 맑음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요. 더 많이 더워지기 전에 부지런하게 임장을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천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십이 평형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아파트가 경매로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있어요. 제가 오십이 평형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파트 같은 단지에 있는 삼십오 평형 매물보다 가격이 저렴하게 매각이 진행이 됩니다. 아니, 더 작은 평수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매각이 진행이 된다고? 어, 너무너무 신기하죠? 우리가 일반적인 부동산 매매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경매에서는 가능합니다. 경매는 법적으로 한번 유찰될 때마다 저감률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매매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 더 작은 평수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우리가 입찰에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제대로 권리 분석을 하고 시세 조사를 해서 이 물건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낙찰 받는다 라고 하면 시세 차익이 꽤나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동산 경매에 꼭 한 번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일공일의 일 번 물건입니다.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일공구삼 다시 사 한신아파트 이 동 오백오 호고요. 건물 면적 백이십구 점 육육 제곱미터 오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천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저 구 층, 최고 이십사 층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지하철은 바로 앞에 안양천을 건너서 일 호선 금천구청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광명 하안주공 아파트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밑쪽으로는 광명역을 이용할 수 있고 주변의 인프라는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햇살도 굉장히 잘 들고 평화롭고 주차 공간도 꽤나 넉넉한 것 같습니다. 원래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은 주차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서 힘든데 여기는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주차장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주차 편의성이 뛰어난 편입니다. 동간 거리도 꽤 넓고 모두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모든 세대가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다. 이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하 주차장으로 한번 같이 내려가 보실게요.
오, 지하 주차장도 꽤나 넓습니다. 지금 여기가 세대수가 천 세대잖아요. 주차 공간도 천 세대, 그러니까 세대당 한 대가 확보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평일 낮 시간인데 지상 주차장은 꽤나 빈자리가 많았고요. 지하도 꽤 널널하네요. 뭐 주차의 스트레스는 좀 덜할 것 같습니다. 현수막이 나란히 두 개가 붙어 있죠? 한쪽은 재건축 추진위에서 리모델링하면 분담금 폭탄 맞는다, 진행하면 안 된다 라는 내용이고, 맞은편에는 사월 이십칠일에 지에스건설에서 리모델링, 자이 브랜드로 리모델링 했을 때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겠다 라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전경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상당히 용적률이 높습니다. 층수가 높아요. 최저 구 층부터 최대 이십사 층까지 되어 있고요. 구십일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지하 주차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재건축이 좀 어려우니까 리모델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파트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주택같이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내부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물건의 상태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소유주 혹은 임차인이 언제 전입을 했는가. 두 번째, 외부에서 샤시의 교체 상태를 보는 겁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 년에 소유주가 매매로 소유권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모친 되시는 분이 같은 연도 한 달 뒤에 전입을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임차인 다른 세대주로 조사되고 있는 분은 이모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쭉 소유주가 점유를 했다, 소유주의 가족들이 점유를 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밖에서 외부 상태를 보니까 샤시가 하이 샤시가 아닌 알루미늄 샤시입니다. 알루미늄 샤시고 예전부터 교체를 안 하고 쭉 살아오셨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집안도 수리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모든 집들이 거실로 햇빛이 참 잘 들어와요. 햇빛이 따사롭게 잘 들어간다는 점, 이건 전 되게 장점 같고요. 주차 공간도 여유롭고 거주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초 감정가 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한 번 유찰된 후에 한 번 변경이 되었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매각기일이 잡혔고요. 최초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육억 천칠백육십만 원의 매각이 진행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자면 이천삼 년 구월에 현재 소유주가 매매로 소유권을 취득을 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이십구일에 서광주 농협에서 근저당권을 최초로 설정한 말소 기준 권리고요.
그 이후에 후순위 근저당권 가압류 등이 있고 후순위 가압류권자가 강제 경매를 신청한 건입니다. 최초 근저당 금액이 삼억 칠천팔백, 후순위 근저당이 일억 원, 무잉여 발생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는 세대가 두 개 세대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한 세대는 서희정 씨라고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에 전입을 한 걸로 조사가 되고요. 두 번째로는 서영희 씨라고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전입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서영희 씨 같은 경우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을 하셨기 때문에 후순위 대항력 없는 임차인입니다. 하지만 서희정 씨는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 말소기준 권리 이전에 전입을 한 선순위 대항력 있는 임차인입니다. 그런데 현황조사 내용을 보면 소유자 및 채무자의 어머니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 집에 두 세대가 전입이 되어 있다. 그런데 예전 전입세대 열람에는 성씨만 나왔어요. 서땡땡이라고만 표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삼 년에 전입한 사람이 서희정인지 서영인지 정보만 믿고 확인을 해야 되는 건데요. 입찰 보증금이 꽤나 크죠. 내가 잘못 권리 분석을 해서 잘못 낙찰을 받는다면 모든 책임은 입찰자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전에 가능한 최대한 많은 정보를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경매 입찰자로서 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바로 전입세대 열람을 떼보는 겁니다. 주민등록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의 경우에는 입찰자가 서류와 신분증 그리고 수수료를 납부하고 전입세대 열람을 떼어볼 수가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 하나 떼러 왔네요.
경매 참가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자, 저희가 신분증 그리고 수수료 육백 원 그리고 경매 정보지 프린트물을 가지고 인근의 행정복지센터에 가시면 저희도 경매 물건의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떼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전입세대 열람을 이렇게 떼서 나왔는데요. 자, 예전에는 세대주의 성만 나오고 이름은 마스킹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름 석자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머니 되시는 분이 이천삼 년에 전입을 하셨고 이모 되시는 분이 이천십이 년에 전입을 한 게 맞다라는 내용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입세대 열람을 떼보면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권리 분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밑에 제가 넣어드리는 근거 법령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모 되시는 분은 확실히 대항력이 없으니까 보증금이 있던 말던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낙찰자한테 인수가 안 됩니다. 그런데 어머니 되시는 분은 전입일자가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내고 실제로 계약을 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인수해야 되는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최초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 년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내용을 확인해 보면 당시에 매매가와 거의 비슷합니다. 농협에서 앞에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금액을 빌려줬을 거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되시는 분은 무상으로 거주를 하고 계셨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까지도 조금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면 말소 기준 권리자가 되는 농협에 연락을 해보셔서 무상 거주 확인서를 제출하셨는지 여부까지 확인해 보시면 완벽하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과 동일한 평형이 이월과 사월에 칠억 칠천 그리고 칠억 팔천에 각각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이 평형보다 작은 평형 삼십오 평형이 육억 구천만 원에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경매 물건 최저 매각 가격이 얼마죠? 육억 천만 원입니다. 지금 삼십오 평형보다 저렴한 가격에 매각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금리 상승기에는 주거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대형 평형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더 떨어지는 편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관리비도 많이 들고 전기세 등의 비용도 많이 들게 되잖아요. 이런 때일수록 대형 평형으로 이사를 노리시는 분들은 이 시기를 잘 잡으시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삼십오 평형보다 저렴한 가격에 매각이 진행이 됩니다. 적절한 가격을 써가지고 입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세도 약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 정도의 거래가 되니까요. 내가 육억 천만 원의 낙찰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 갭 약 일억 원, 일억 초반 정도만 두고 오십이 평형 서울 아파트를 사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육억대의 매각이 진행되는 역세권 천세대 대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권리 분석상 어떠한 하자도 없고 낙찰 이후에 낙찰자한테 인수되는 위험도 없는 깨끗한 물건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현장 임장 와보시고 입찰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과사람 경매학원에서는 매월 경매 기초반과 실전 투자반 수강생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추천 물건 받고 싶다, 아니면 내 투자 관련해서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상세 내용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진짜 도움을 드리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